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항상 이제 옆에 있었던 동료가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혼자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게 좀 날짜 기한이 있어서 좀 급하게 좀 찍다 보니까 혼자서 이렇게 좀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어떤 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거냐면 서울시 청년 월세 지원 사업입니다. 자, 서울시 청년 월세 지원, 말만 들어도 서울시에서 청년들에게 뭐 월세를 좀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 그리고 만 삼십구 세 이하인 서울시 거주하는 청년들에게 월세를 이십만 원 이하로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모든 서울시에 사는 청년들에게 다 주냐? 그렇진 않습니다. 어, 소득 기준으로 해가지고 좀 나뉘게 되는데요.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사 구간을 해서 총 이만 이천 명에게 지원하는 그런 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구간별로 임차 보증금이랑 월세, 소득 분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 화면에 표로 좀 띄워드릴 테니까요. 보면서 제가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일 구간은 임차 보증금이 오백만 원 이하이고 월세 사십만 원 이하인 경우, 그리고 소득 기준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 구천 명을 선정한다고 하고요. 어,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임차 보증금 천만 원 이하, 월세 오십만 원, 그리고 소득 기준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의 육천 명을 선정하고요. 삼 구간은 임차 보증금 이천만 원 이하, 월세 육십만 원 이하, 소득 기준은 백이십 퍼센트 이하의 선정 인원은 사천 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구간은 임차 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이고 월세가 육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 소득 기준이 백오십 퍼센트 이하이면서 선정 인원은 삼천 명이 되고요. 요거는 무작위로 추첨제를 통해서 선정이 된다고 하니까 내가 무조건 빨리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기 요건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서울시 청년 월세 지원 사업 신청일이 언제냐면 팔월 십일부터 팔월 십구일까지 총 십 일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이 기간에 내가 혹시라도 해당이 되시면 꼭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럼 이 서울시 청년 월세 지원의 자격 요건은 아까 서울에서 주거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만 십구 세부터 만 삼십구 세 이하 미혼입니다. 어, 기혼이 안 되고 미혼인, 어, 청년들에게 지원을 하게 되고요. 소득 하위 백오십 퍼센트 이하, 임차 보증금이 오천만 원 이하이고 월세가 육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 지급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요 지원 자격 요건에 내가 해당이 되는지 꼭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어, 내 소득에 대해서 백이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과연 얼마 정도의 소득 기준인지 요걸 오늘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건강보험료 소득 판정 기준표에 의하면 백이십 퍼센트 이하 기준 중위소득은 이백십구만 삼천 원이고요. 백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는 이백칠십사만 이천 원에 해당되다 보니까 그럼 내가 요 기준에 되는지 안 되는지 소득적인 부분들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내가 임차보증금이 얼마 정도인지 월세를 얼마 정도 내는지에 따라서 신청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신청을 하면 아까 말씀드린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라 이만 이천 명을 대상으로 한다고 했죠. 그리고 무작위로 선정이 되다 보니까 신청 대상이 되시면 일단 신청하셔가지고 당첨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청, 지원, 자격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외자도 있습니다. 이 제외자에 대한 항목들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 텐데 여기에 또 해당되시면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거 뭐 댓글로 굳이 달 필요 없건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기 혹시나 해당되시는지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말씀 좀 드릴게요. 당연히 임차 보증금은 오천만 원이 초과가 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주택을 소유하거나 분양권, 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분도 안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일반 재산 총 일억을 초과하시는 분도 안 되고요. 차량이 시가 표준의 기준으로 이천오백만 원 이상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분도 안 됩니다. 그리고 국민기초생활수급자도 안 되시고요. 어, 이외에 서울시 청년수당을 혹시라도 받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에 또 해당이 안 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공공주택 특별법에 따른 행복주택 또는 전세임대주택, 매입임대주택, 역세권 청년주택, 희망하우징 등 공공임대주택 관련 거주자도 여기에 해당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신청인의 부모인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도 좀 안 된다고 하고요. 기타 사업 취지에 부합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지원 신청에서 제외가 되니까 내가 혹시나 여기에 해당되시면 지원은 좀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청 방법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서울시 주거 포탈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거기에 주거 정책이라는 탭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청년 월세 지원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거기에 클릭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필요한 제출 서류가 있거든요. 확정일자가 찍혀 있는 어, 임대차 계약서 사본만 첨부를 하시면 된다고 하니까 대상 되시는 분들은 자료 첨부해서 신청하시면 음, 쉽게 좀 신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끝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이게 기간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찍게 됐는데요. 어쨌든 여러분이 여기 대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내가 대상 되는지 여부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신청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무작위로 선정되고 이만 이천 명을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어쨌든 이십만 원 적은 돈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좀 혜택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삶의 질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유익했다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